두 번째로 제자는 바로 이런 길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본문 오십구 절부터 육십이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저는 같이 교독합시다. 또 다른 사람에게 나를 쫓으라 하시니 그가 가로되 나로 먼저 가서 내 부친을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이르시되 죽은 자들로 자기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 하시고.
또 다른 사람이 가로되 주여 내가 주를 쫓겠나마이다는 나로 먼저 내 가족을 작별케 허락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네, 육십 절까지만 읽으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사람은요, 첫 번째 사람하고 다르게 예수님이 친히 부른 사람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이 사람을 왜 부르셨을까? 우리가 봤을 때 그 사람의 됨됨이와 그 마음을 보고 부르신 것 같아요. 목사도 이렇게 성도들 이렇게 보면 딱 눈에 띄는 사람이 있어요. 어, 이 사람 좀 다르네. 기본적인 신앙의 어떤 자세나 그 삶의 중심을 보면 아, 이 사람은 그냥 평범하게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니다라는 느낌이 있어요. 청년 중에도 그런 청년들 보이면 딱 너 제자 모임 하자 뭐 이렇게 하거든요. 예, 그런 친구들을 어, 그냥 기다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부르는 경우가 많아요. 예수님께서도 딱 보고 아신 거예요. 아, 얘는 제자감이구나. 예. 근데 이 사람은 불완전한 삶에 대한 문제가 아니에요. 예수를 따르면서 안전하지 않아? 그게 이 사람한테는 문제가 아니에요. 이 사람 뭐가 문제가 있냐면 우선순위의 문제가 있는 사람이에요. 예수님께서 너 제자로서 나를 따라라 했을 때 이 사람은 뭐라 그러냐면 나로 먼저 가서 내 부친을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그래요. 아니, 부친 장례를 치르고 나중에 따라가겠다고 하는데 뭐가 잘못됐습니까? 엘리야는 엘리사를 부를 때 그렇게 해라 그러거든요. 근데 예수님은 안 된다는 거예요. 죽은 자의 장사, 특히 부모의 장례는요, 우리들뿐만 아니라 유대인들에게서도 아주 중요한 행위입니다. 만약에 부모 장례가 있으면 하루에 세 번 하는 그 회당의 기도도 안 드려도 돼요. 이게 우선순위예요. 근데 예수님은 그것보다 나를 따르는 게 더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심지어 이렇게 말합니다. 죽은 자들로 죽은 자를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라.
여기서 그렇다면 앞에 있는 죽은 자들과 뒤에 있는 죽은 자들은 차이가 있는데 어, 해석에 좀 차이는 있겠지만 저에게 와닿는 해석은 앞에 있는 죽은 자들은 영적으로 죽은 자들, 뒤에 있는 죽은 자는 육적으로 죽은 자들이라는 해석이 와닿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어요. 죽은 아버지는 예수를 거부한 불신자나 하나님의 영이 없는 사람들한테 맡기고, 하나님의 영이 있는 너는 하나님 나라의 일을 위해서 나를 따르라는 거예요. 물론 장례가 하나님의 일이라면 해도 되겠죠. 근데 여기서 장례에 대한 무시나 효의 불필요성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그만큼 하나님의 영을 모신 제자는 그 어떤 것보다, 심지어 가족보다 하나님의 일에 우선한다라는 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건 존재에 대한 얘기입니다. 무엇던 일이 중요하냐 안 중요하냐 아니라 네가 어떤 존재인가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제자는 이런 존재다라는 거예요. 유대 당시 사회에서도 아버지 장례를 지내는 의무에서 자유로운 경우가 딱 두 부류가 있어요. 첫 번째는 제사장들. 제사장들은 뭐 아버지 장례는 무조건 뒤로 하고 제사일에 우선하게 돼 있어요. 뭐 목사님들처럼, 그럼 목사님들이 장례가 있어도 주일 예배 드려야 돼요. 물론 이제 설교가 안 되는 분은 다른 분 설교 시키긴 하지만, 제가 아는 많은 목사님들은 장례가 있어도 주일을 지키는 모습 많이 봤어요. 유대 사회에서는 제사장들, 특히 대제사장들은 예외입니다. 장례 안 치러도 돼요. 또 한 부류가 어떤 부류냐? 나실인 소홀한. 나실인으로서 내가 살겠습니다라고 하는 그 기간은 아버지 장례가 나도 안 들어도 돼요. 그러니까 지금 죽은 자들로 죽은 자로 장사케 하고 너는 가서 할 때 이 너라고 하는 존재는 대제사장이나 나실인 같은 존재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예수를 따르는 그 예수의 영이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특별하고 구별된 존재라는 것을 주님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 목사이기 때문에 주일을 지키는 건 당연합니다. 그죠? 그럼 성도들은 뭐라 하냐면, 아이, 전 성도니까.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성도들 중에도 예수를 따르고자 하는 예수의 영이 있는 성도들은 목사와 같은 삶의 자세를 가지고 주일과 주중에 하나님 나라의 일을 향해서 우선할 수 있어야 된다. 그럼 이것이 제자도입니다.
또 한편으로는 예수를 따르지 않고 우선순위를 다른 데 두는 것은 영적으로 죽은 것과 같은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많은 경우 예수님을 따라 살겠다고 하지만 제자로서의 삶의 의무와 참여에 무책임하고 소극적일 때가 있어요. 자기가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안 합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얼마나 소중한지, 얼마나 귀한지 자기부터가 인정을 안 해요. 주일날 예배를 드리는 것도 정말 소중한 것임을 여러분 받아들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코로나를 겪었지만 이 주일 예배를 하나님의 은혜 없이, 하나님의 허락하심 없이는 내 마음대로 드릴 수 없는 게 예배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허락하시는데 내 마음대로 빠질 수 있는 것도 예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예배는 우리에게 선택적인 자유처럼 주어지는 것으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얼마든지 주일에 신앙 공동체 안에서의 일들을 뒤로 할 수 있습니다. 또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어요. 아, 주일은 매주 드리는 거 아니냐. 근데 가족을 향한 중요한 일이 어쩌다 생기면 그것에 우리가 우선하는 것이 자연스럽고 합리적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또 가족이나 내 몸과 관련된 것들은 당장 뭔가 내가 그를 소홀히 하면 대가가 있어요. 그런데 뭔가 주일날 이렇게 예배드리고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서 시간을 보내는 건 당장에 뭔가 보상이 오거나 만족도 없어요. 매주 드리는 예배와 모임에 그렇게 특별함을 부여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뭐 또 설교가 그렇게 매주 감동적이지도 않고요. 그런 의미에서 가족을 우선하고 내 몸을 우선하는 것은 하나님 나라 일에 이게 부딪힌다는 생각을 잘 안 하게 돼요. 그리고 이 본문에서도 아버지 장례 치르고 오겠다잖아요. 아버지 장례 치고 튀겠다는 게 아니고 좀 그러면 안 됩니까? 장례가 얼마나 소중합니까? 그거 안 가면 얼마나 욕을 많이 먹겠어요. 장례를 안 간다는 건 그 가문에서 그냥 너는 그냥 아웃이야 이런 느낌이에요. 그런데도 예수님을 따라간다고요? 아, 좀 나중에 갈게요. 할 수 있잖아요. 우리가 합리적으로 생각하면 예수님 못 따라갑니다. 예수의 제자가 된다는 건 사람들의 이해와 합리와 이성을 넘어서는 순간들이 많아요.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그 합리적인 이성을 뛰어넘어 하나님 나라의 일에 우선하라고 합니다. 물론 그렇다고 아버지 장래나 가정일이 소홀하고 중요하지 않다는 게 아니에요. 중요한 것은 내 안에 주님이 원하시는 그 길에 아무리 세상적인 합리와 이성으로 타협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이것이 목사에게는 당연한 얘기일 수 있지만 성도들에게는 부담스러운 말씀일 수 있어요. 그러나 내가 목사님과 같은 열정으로 열망으로 주일을 소망하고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원한다면 주님은 그에게 그 하나님 나라에 우선하는 것에 도움을 주시고 방해를 제거해 주시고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어떤 사람의 이야기가 누구한테는 불편한 얘기가 될 수 있지만 좋은 나눔을 좀 하고 싶은 감동이 있어요. 우리 교회에 한 분이 암수술을 받게 되는데 암수술 받기 전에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분이. 아, 주일 예배가 얼마나 소중한지 자기는 수술을 해도 주일날 여기 와서 예배 드리고 싶다. 내가 쓰러지는 한이 있더라도 <laughs> 여기 와서 예배 드리고 싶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스케줄을 잡는데 아, 주님의 은혜로 화요일날 수술 날짜가 잡힌 거예요. 저는 예전에 탈장 수술할 때 목요일날 잡혔었거든요. 주일날 죽는 줄 알았어요. 오긴 왔는데도. 화요일날 이분이 수술이 잡혀서 이박 삼일 입원하고 이렇게 했는데도 오실 수 있는 환경이 일단 됐어요. 그 두 번째는 이분이 여기까지 올 때 운전을 못하겠다고. 이분이 어떤 분인지 여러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를 태우고 오시는 분이거든요. 근데 이분이 주일날 예배 자기가 운전을 못하겠다고 한 주 전에 저를 운전을 시키는 거예요. 다음 주에 저 태우고 오는데 문제가 없게. 그래가지고 제가 수술 전주에 제가 운전하고 집에 왔어요. 한편으로는 암 수술하고 여러분 우리는 회복이 안 돼서 주일날 예배를 못 오겠습니다. 얼마나 자연스럽고 합당합니까? 그죠? 저도 좀 걱정이 되더라고요. 기력이 다 쇠해서 혹시 우리 집에까지도 못 오는 게 아닌가. 그럼 제가 어떤 마음이냐면 원하면 내가 택시 타고 가서 모시고 와야지 하는 생각도 있었어요. 근데 어 진짜 우리 집까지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모시고 운전해갖고 오늘 예배를 함께 참석을 했습니다. 그럼 이게 정말 쉬운 게 아니에요.
한 번 빠진다고 누가 뭐라 그래요? 우리는 대개 하나님 나라 일을 어쩔 수 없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여러분, 어쩔 수 없는 것을 바꾸는 것도 우리의 열망입니다. 뭔가 내가 다른 것보다, 가족보다, 내 몸보다 주님을 우선하고 그분의 나라와 그분을 예배하고 그분에 다가가는 것에 열망하면 여러분, 하나님 그것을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그 은혜의 자리에 참여하는 삶의 순환으로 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